오늘은 시편 삼십 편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어, 시, 위로 시를 잃은 그대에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말씀이 따뜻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정하던 중에 어느 책의 제목이 시를 잊은 그대에게 라는 제목의 책이 있더라고요. 아, 이거 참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목을 이렇게 좀 지어봤습니다. 월터 브루그만이라고 하는 시대의 신학자가 있고 목사님이 계십니다. 최근 신작 그의 책 다시 춤출 때까지에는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예레미야서 십육 장 육 절로 구 절을 보면 이스라엘은 결혼식은커녕 장례식조차 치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십 절로 십일 절을 보면 그 땅이 폐허와 황무지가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사회적 모임이 열리지 못하는 것은 예루살렘의 성읍의 죽음을 가르치는 표징이며 어떤 도시가 통과 의례를 위해서 모일 수 없을 때 사회적 삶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은 계속해서 모임을 지속해도 된다고 고집할 것입니다. 어떤 목회자들은 예수님이 바이러스부터 우리를 보호해 줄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멍청이들이라고 부릅니다. 옳은 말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거기서 또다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들릴 것이다. 주의 성전에서 감사의 제물을 바치면서 찬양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들릴 것이다. 맞습니다. 회복의 주님을 바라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을 떠나셨으나 돌아오실 하나님을 기다리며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나 부활하신 주님을 기다리며 하늘로 오르셨으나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탄식하며 주님을 기다립니다. 미래 없, 미래 없는 탄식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미래 없는 탄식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하지만 탄식 없는 미래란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탄식하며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다시 춤추기 시작하실, 시작할 때까지 우리는 탄식하며 주님을 기다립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거를 읽으면서 감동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지금 주님을 기다리는 시기입니다. 우리가 다시 춤출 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시를 잊으면 안 됩니다. 이 시를 다시 상고해 봐야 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탄식 소리, 그 부르짖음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아픔의 자리에서 들리는 하나님의 위로가 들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가장 아픔의 순간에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다윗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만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야 할 하나님은 다, 하나님을 다윗은 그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늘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 위로의 하나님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만나야 할 줄 믿습니다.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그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고치심으로 이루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윗을 위로하셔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의 위로는 저녁의 울음이 아니라 아침에 기쁨을 주시는 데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 다윗의 일생은 어떤 일생입니까? 굴곡이 저도요, 그렇게 굴곡진 인생은 없을 것입니다. 뭘 해도 돌고 돌아서 가는 인생, 바로 다윗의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오죽하면 말합니다. 부모도 나를 버렸다. 그렇게 자신의 인생을 평가했을까? 그런데 왜 다윗은 늘 기쁨을 이야기했을까요? 그 기쁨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것을 찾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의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고 그 경험이 우리의 경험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가 느낀 위로가 저와 여러분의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 위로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윗, 그에게 아침을 기다리는 시간이 어떤 시간이었을까요? 저녁, 그에게 울음만 있는 시간이었을까요? 그때마다 다르지 않았을까? 그런데 저녁이, 그 울음이 그냥 슬픔의 시간이었을까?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에서 저녁은 참 오는 것이 싫었을 것입니다. 저녁, 그 울음이 다가오는 시간이 다윗에게 그 저녁은 어쩌면 인생의 끝자락을 표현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 끝자락에서 그는 늘 울었을 것입니다. 그 울음의 의미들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어린 시절 그는 목동으로 양칠 때에 그 어둠이, 어둠이 다가올 때에 양들의 틈에 홀로 있으면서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부모의 품을 떠나 품에 있어야 할 다윗, 그가 두려움을 안고 잠이 들었을 때에 그가 기름을 붓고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섰지만 그를 둘러싸고 있는 불안감과 두려움, 때로는 도망자의 모습으로 사리에 있는 그 저녁이 오는 것이 다윗에게는 너무나 큰 아픔의 날들이었을 것입니다. 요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코로나십구를 보내면서 우리에게 찾아와 그 코로나십구가 우리에게 찾아와 어쩌면 우리 사이에 따뜻함을 더 잃어버리게 만들어버리지는 않았는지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습니까? 서로 더 경계합니다. 더 차갑게 대합니다. 어떤 사람을 더 외롭게 만듭니다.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노인들이 그래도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 밥을 먹는 그 한 끼가 굉장히 따뜻했는데 모일 수가 없으니까 홀로 집에서 밥을 먹다가 돌아가시는 분들 많이 보았습니다. 음식을 갖다 준다고 갖다 주지만 먹지 않고 그대로 놓여있는 그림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더 따뜻해져야 되는 사회가 더 차가워져 버렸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 따뜻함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 따뜻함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바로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그렇습니다. 다윗은 어린 시절 기억 속에서 부모도 자신을 버렸다고 고백할 정도로 어쩌면 가장 외롭고 두려운 삶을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왕의 자리로 가는 삶도 어떻습니까? 만만치가 않습니다. 늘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살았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그는 이제 육체의 아픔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는 저녁의 울음이 아침의 기쁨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할까요? 우리는 다윗의 삶에서 절대적으로 빼놓을 수 없는 사실을 만나게 됩니다. 그가 느꼈던 따뜻함에 대해서, 그가 울음이 아닌 그에게 주 기쁨을 주시는 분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두려워하는 골리앗 앞에 설 때도 그로 하여금 두렵지 않도록 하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의 울음이 아침의 기쁨으로 바뀌어지는 기적을 그의 삶에서 나타나게 됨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를 선택하고 만드신 하나님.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하는지도 모릅니다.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나를 영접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다 버려도, 부모까지도 나를 버렸지만 그는 나를 영접해 주셔서 나를 그의 품에 안아주시고 그는 내 삶의 기쁨의 근원이 되시며 내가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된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분은 그에게 아침의 기쁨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저녁의 울음이 아닌 아침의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니, 저녁의 울음을 아침을 기대하는 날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은 위로가 있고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란으로 가던 외삼촌 라반에게 도망하던 야곱의 저녁을 기억하십니까? 그 두려움과 울음의 저녁, 그가 돌베개를 잠고 흐느낄 때 그의 저녁이 바뀌는 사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의 꿈에 하늘의 문이 열리면서 사닥다리가 내려오고 그 사닥다리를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리고 그의 입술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과연 여기에 계시거늘. 그의 저녁의 두려움이, 저녁의 울부짖음이, 그가 울었던 그 자리가, 흐느꼈던 그 자리가 이제 위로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거기 함께 계시는 하나님 때문에 그의 울음의 저녁은 울, 우는 자리가 아니라 이제 기대하고 소망하는 기쁨의 아침을 기다리는 밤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고향의 소식을 듣고 느낄 그 슬픔의 저녁, 그 울음, 그가 가슴치며 울던 밤, 하나님은 그 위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그가 받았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의 울음이 기쁨으로 바뀌어지도록 하신 하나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늘 죄악 속에서 죽음을 향하여 가던 인생, 늘 울음의 인생을 살던 기생 라합. 그의 저녁은 늘 울음이었죠. 늘 슬픔이었을 것입니다. 한낮 한 사내의 노리개로 그 밤을 보내야 했던 그녀에게 어느 날 하나님의 오심의 소식이 들려졌고 두 정탐꾼이 찾아오던 그 저녁은 이제 그녀의 인생의 울음이 그치는 날이었고 이제 그 아침 소망의 기쁨이 그녀에게 비춰지는 소망의 자리였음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저녁은 어떤 시간들입니까? 슬픔과 두려움의 저녁입니까? 아니면 기대와 소망의 저녁입니까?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의 울음의 저녁을 기쁨의 아침으로 바꾸어 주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와 그의 울던 인생을, 그의 소망 없던 인생을 늘마다 죽음, 눈물로 울며 사람들의 눈치 보며 그 낮 시간, 그 뜨거운 낮 시간, 그 괴로운 날에 우리 주님 그녀를 찾아가 주셔서 그 갈급함과 목마름의 인생을 해갈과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선물을 예수님이 그녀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제 그녀의 저녁은 눈물의 저녁이 아니라 기쁨을 선포하는 아침을 기대하는 저녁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 아침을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전의 삶이 어떻습니까? 죽음의 삶이었고 슬픔의 저녁이었다면 우리가 주님을 만난 이후의 삶은 어때야 합니까? 기쁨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울음이 아닌 영원한 기쁨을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입술로 날마다 고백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로 항상 기뻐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는 인생이 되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스펄전 목사님의 글입니다. 기독교인이여, 그대가 시련의 때를 살고 있다면 미래를 생각하십시오. 그대의 주님이 오신다는 생각으로 기운을 되찾으십시오. 그분은 하강하는 구름과 함께 오심으로 인내심을 가지십시오. 인내심을 가지십시오. 농부이신 예수님은 작품을 거두어 드릴, 작물을 거두어 드릴 때까지 기다립니다. 예수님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대의 삶은 지금 고난으로 가득할지라도 곧 근심으로부터 자유로울 것입니다. 그대의 옷은 지금 흙이 묻어 더러울지라도 곧 희게 될 것입니다. 조금 더 기다리십시오. 이후에 되돌아볼 때에 우리의 시련들은 얼마나 하찮아 보이겠습니까? 지금 여기에서 바라보면 그 시련들은 거대해 보입니다. 담대하게 나아갑시다. 밤이 어둡다면 아침, 곧 지옥의 어둠이 갇혀있는 사람들이 얘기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밝은 아침이 오고 있습니다. 기대 위에 사는 것, 곧 천국을 기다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행복한 믿는 자여, 지금 어두움 뿐일지라도 곧 믿음이 밝아올 것입니다. 지금은 시련뿐일지라도 곧 행복뿐일 것입니다. 아침에는 기쁨이 온다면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무엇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아침은 우리에게 기쁨입니다. 여러분의 저녁이 그 아침의 기쁨을 기다리는 저녁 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아침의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이 이제 그 기쁨을 이웃과 나누는 기쁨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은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셨다고요. 우리가 잊어버린 것이 뭡니까? 제가 시를 읽는 그대라는 제목의 책의 제목을 오늘 주제의 이야기를 듣던 중에 아 하면서 들었던 그 책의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시편이라는 이 귀한 시를 우리는 보면서 우리가 그 소중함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가졌는데도 늘 허무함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왜 다윗은 그 허무함을 느끼지 않았을까요? 왜 다윗은 춤추는 인생이었을까요? 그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를 띄우셨습니다. 우리는 자꾸 무언가를 얻으려고 합니다. 찾으려고 합니다. 두 손에 무언가를 꽉 쥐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교회의 무너짐이 어디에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쥐려고 합니다. 교회가 더 쥐려고 합니다. 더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슬픕니다. 그래서 마음이 아픕니다. 선배 목사님들을 만나면 꽉 쥐고 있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초대교회를 우리는 흠모하고 사모합니다. 그들의 부흥을 우리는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그 부흥이 왜 그들에게 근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부흥했습니다. 그들의 부흥의 근원이 어디에 있었을까? 그들은 무엇을 했을까? 무엇 했기에 그들이 부흥했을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로 사십칠 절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본인이 말씀을 읽으면서 와, 초대교회 대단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를 돌아보십시다. 한국 교회를 돌아보십시다. 사도들에게 권능이 나타나니까 성령의 임재하심과 기적과 표적이 드러나니까 사람들의 마음 안에 경건한 두려움이 들어왔습니다. 와, 우리 하나님 위대하시다. 와, 우리 하나님 대단하시다. 와, 우리 하나님 일하고 계시네 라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지고 하나님의 기적이 그들에게 나타나니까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시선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무엇합니까? 그들의 물건을 통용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재산을, 재산과 가지고 있는 것들을 팔아서 나누었다라고 했습니다. 누구와 나누었을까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과 나누었을 것입니다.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할수록 교회는 하나님이 하셨던 것들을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이시기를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늘 말씀하십니다. 나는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이라. 그런데 교회는 누구의 편에 서 있습니까? 교회의 손에는 무엇이 쥐어져 있습니까? 여러분, 돈이 쥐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세상의 권력이 쥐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교회는 그것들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제 시편의 시를 지어야 합니다. 말씀을 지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손에 잡아야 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여러분, 기적은 어디에 있는 줄 아십니까? 가진 자가 나누는 것이 기적이고요. 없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생기는 것이 기적입니다. 눈을 못 보는 자가 눈 뜨여 보여지는 것이 기적이라면, 여러분, 말씀이 들어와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에 하나님이 들어오는 것이 기적이고요. 예수를 몰랐던 인생에 예수를 만나는 것이 기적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슬펐던 인생, 좌절에 빠졌던 인생, 죽음 가운데 있었던 인생을 바꿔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영생을 주셨습니다. 기쁨을 주셨습니다. 소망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구원받은 존재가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손에 쥐지 마십시다. 이제 내려놓으십시다. 여러분의 손을 펴십시다. 그리고 여러분의 눈으로 들어보십시오. 나 같은 죄인도 살리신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기 원하시는 것, 너와 똑같은 죄인을 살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려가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춤추는 인생으로 바꾸셨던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에게 눈높이 사랑으로 다가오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어찌 그렇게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영접해 주신다. 다윗을 하나님께서 영접해 준다.
여러분, 사실 영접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말입니까? 손님을 영접하지 않습니까? 윗사람을 아랫사람이 영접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거꾸로 얘기합니다. 다윗을 하나님이 영접하셨다. 그 영접받음의 기쁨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체가 그에게 위로였고 소망이었고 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삶 가운데 계시는 그 한 가지로 그의 삶은 춤으로 바꾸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를 만나고 그의 삶 한가운데 무엇이 들어갔습니까? 기쁨이 들어갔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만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 그런 것입니다. 왜 우리가 슬픔과 우리의 인생의 베옷을 누가 입게 합니까? 어쩌면 우리 스스로 슬픔을 입고 우리 스스로 베옷을 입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요나를 보십시오. 니느웨 성의 회개 앞에 그는 왜 슬퍼합니까? 그의 뜻대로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왕이 왜 다윗을 인정하면서도 늘 두려워하고 슬퍼하고 두려워 죽이려 합니까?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아서요? 아니요. 그보다 더 큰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어요. 자기의 욕망 때문에, 자기의 욕심 때문에요. 여러분, 왜 가나안에 정탐한 열 명의 정탐꾼들이 그 땅을 보고도 춤을 출 수 없었을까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서 아닙니까? 여러분, 동일한 이유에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왜 한숨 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서요. 입술로는 계시는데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어떻습니까? 여러분, 문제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봅니까? 문제만을 봅니다. 하나님을 봐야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왜 우리는 행복하지 않을까? 왜 우리는 늘 슬픔을 안고 살아가는가? 우리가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울을 보십시다. 그는 늘 기쁘다고 말합니다. 늘 기쁘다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감옥에서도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가난할 때도 잘 나갈 때도 늘 행복하고 기쁘다고 말합니다. 왜요? 예수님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면 안 되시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예수님 때문에 행복했으면 합니다. 입술로만 말고요. 여러분의 삶으로요. 여러분, 예수님 자체로 여러분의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슬픔이 춤이 되는 건요, 다른 것 아닙니다. 우리의 문제 때문에요. 우리의 부가 축적돼서요. 우리가 잘 되기 때문에요. 아니요. 그냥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요. 하박국이 고백하죠. 농가 밭에 소가 없어도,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농가 밭에 농작물이 없어도 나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때문에 춤추십시오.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십시오. 다윗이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슬픔을 춤으로 바꾸셨고 내 베옷을 벗기셔서 기쁨의 띠를 띄우셨습니다. 그러니 다윗이 늘 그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서 덩실덩실 덩실덩실 춤추며 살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시대의 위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대의 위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그 위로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술로만 기쁘다 하지 마십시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이 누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때문에 기쁨의 춤을 추는 인생 되십시다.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기쁨의 춤을, 노래를 부르는 인생이 되십시다. 그리고 이제 그 기쁨과 그 행복을 이 세상 가운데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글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정재찬님의 시를 잊은 그대에게 나오는 글입니다. 남이 울면 따라 우는 것이 공명이다. 남의 고통을 갖는 진동수에 내가 가까이 하면 할수록 커지는 것이 공명인 것이다. 슬퍼할 줄 알면 희망이 있다. 무릇 마음의 슬픔을 모르는 자는 육신의 아픔을 모르는 자만큼이나 불행이다. 아픈 건 불행이다. 하지만 아플 줄 모르고 아파할 줄 모르는 건 아픈 것보다 더 큰 불행이다. 슬픔을 아는 자는 정녕 복이 있도다. 슬픔은 슬픔을 고칠 줄 알게 해주는 힘이 있기 때문이다. 그런 공감의 능력이 사라진 사회는 죽은지도 모르고 있는 이미 죽은 사회다. 남을 탓하고 절망하기 전에 자신을 바로 세우고 희망을 놓치지 않고 부여잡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만이 희망인 것이다. 우리 각자가 희망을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다. 저는 여기에 하나 더 붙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희망입니다. 하나님이 기쁨인 사람이 희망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의 희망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희망 되어 주셔서, 다윗의 기쁨 되어 주셔서 다윗이 기뻤던 것처럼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이 세상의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우리의 위로가 되어 주시며 주님이 우리의 슬픈 저녁을 아침의 기쁨으로 바꿔 주셨습니다. 우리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주님, 세상에서 춤추는 인생, 세상에서 주님 주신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기쁨으로 누군가를 위로하고 누군가를 살리는 우리 동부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늘 함께하기 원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